아니, 미미가 젖주는 애미도 아니고 왜 미미 얘네 니네 어, 언니 누나잖아. 아니 왜 쉬고 싶어서 쉬는 애한테 다 얘한테 덤벼가지고. 얘가 지네를 자주 품어서 그런가 봐요. 근데도 싫은 티도 안 내네요. 이렇게 애기들이 다 올라가서 지들 지를 깔고 뭉개는데도 그냥 이러고 가만히 있네요. 아니 때로 다 올라가서 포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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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개. 얘네들 무게 엄청나거든요. 그래도 꽤나. 파랑이 하나만 들어도 꽤 무게, 무게가 있는데, 응? 왜 아줌마한테 이렇게 또 들이대 너는? 넌 또 아줌마한테 왜 이렇게 들이대? 응? 그렇게 하악질 할 땐 언제고 이젠 또 추루 한번 줬다고 아줌마 한번 보면 추루 달라고 들이대는 거야? 어? 아우, 이제 교양 있게 품위 있게 딱 앉아있네. 이거 보세요. <laughs> 들이대는 거. 어쩌라고. 없어. 추루 없어. 아우, 못 살겠다 진짜. 그만해. 이제 없어 추루. 아우, 야 미미 깔려 죽겠어. 어? 미미 깔려 <laughs> 미미 깔려 죽겠다고. 응? 그래도 싫은 티 하나도 안 내는 우리 착한 미미입니다.